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것들의 그림자일 뿐이고 실체가 아니기 때문에 해마다 반복해서 드리는 똑같은 희생 제사로서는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이 율법이 드리는 제사의 한계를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만약에 완전하게 할 수 있었다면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 한번 깨끗하여진 뒤에는 더 이상 죄의식을 가지지 않을 것이고 따라서 제사 드리는 일을 중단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제사에는 해마다 죄를 회상시키는 효력은 있지만 황소와 염소의 피가 죄를 없애줄 수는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한계에 대한 걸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해마다 죄를 회상시키는 능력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갈라디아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초등교사, 이 몽학 선생으로서 죄를 깨닫게 해주는 역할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죄를 깨닫게 된다는 것 자체가 죄로부터 돌이킬 수 있도록 하는 지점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분명히 이 제사, 율법으로 만들어진 이 제사가 효능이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살펴보는 것처럼 완전한 죄 의식이 사라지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죄 용서의 완성은 이룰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죄 용서의 완성을 이제 예수님께서 이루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실 때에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시편을 인용을 하는데요. 주님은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입히실 몸을 마련하셨습니다. 주님은 번제와 속죄제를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하나님, 나를 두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나는 주님의 뜻을 행하러 왔습니다. 위에서 그리스도께서 주님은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를 원하지도 않으시고 기뻐하지도 않으셨다라고 말씀하신 이것을 이제 인용을 하면서 이런 것들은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들이다라고 지적을 해요. 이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 한계가 있고 이 한계성이 짙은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다라고 이제 지적을 하면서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뜻을 행하러 왔습니다. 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이 두 번째 것을 세우시려고 첫 번째 것을 폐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제도 이제 살펴보고 그 전의 본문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제 첫 번째 것들은 폐하게 되는 것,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을 이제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처럼 히브리서는 이 비교의 수사법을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두 번째 것이 더 나은 것이고 첫 번째 것은 한계를 가지고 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것을 세우고 이것으로 완성시키는 예수님의 사역이 이 첫 번째 율법으로 만들어진 제사보다 훨씬 더 탁월하다라고 하는 이 비교의 수사법을 여기서도 이제 찾아볼 수 있죠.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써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제사장은 날마다 제단에 서서 직무를 수행하면서 똑같은 제사를 거듭해서 드리지만 이 한계에 있는 제사가 죄를 완벽하게 없앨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의 영원히 유효한 제사를 드리신 뒤에 하나님 오른쪽에 앉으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는 계속적이고 지속적이고 수많은 제사장들을 양산하고 수많은 제물들을 드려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완벽하게 없애는 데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서 모든 죄의 저주가, 이 죄의 영향력이 깨뜨려지게 됐습니다. 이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히 유효한 제사가 완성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구원의 유일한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서는 그의 원수들이 그의 발 아래에 굴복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원수들이 그의 발 아래에 굴복할 때에는 우리가 재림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모든 것은 완성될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 이런 이미 제사로 인하여서 죄의 영향력은 깨뜨려지고 모든 것은 완성됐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인해서 성도들은 믿음을 가지고 굳건하게 세워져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히브리서 전반의 이야기가 될 겁니다. 그는 거룩하게 되는 사람들을 단 한 번의 희생제사로 영원히 완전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성령도 우리에게 증언하여 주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날 이후에 내가 그들에게 세워줄 언약은 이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이전에 예레미야에서 나왔던 말씀을 다시 인용하고 있죠. 나는 내 율법을 그들의 마음에 박아주고 그들의 생각에 새겨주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이전에는 율법이 어떤 조문으로서의 기록된 것으로서 전달되었는데, 이제는 이 율법이 마음과 생각에 새겨지게 됨으로써 의지적으로 내가 지키려고 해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이 구원의 복음, 이 놀라운 은혜의 제사에 완성된 것에 참여하는 자들은 저절로 이 말씀에, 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동참하고 순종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이야기인 것이죠. 또 나는 그들의 죄와 불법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죄와 불법이 용서되었기 때문에 죄를 사하는 제사가 이제 더 이상은 필요 없는 완성된 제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완성된 제사 이후에 또 다른 제사가 필요하지 않는데 왜 다시 레위인들의 제사 방식으로 돌아가려고 하는가라고 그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질문하게 될 겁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독자들이 죄사함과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그리스도로부터 돌이켜서 레위 계통의 제사 방식으로 돌아가지 않게 이 확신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새 언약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증거하시는 성령의 말씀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들을 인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봤어요. 이 새 언약은 하나님의 율법이 더 이상 조문으로 기록된 게 아니라 마음과 생각에 새겨진 변화 불능의 약속으로서 새겨졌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죄악들이 단번에 결정적으로 깨끗하게 됐다는 사실로 인해서 더욱 특별하게 역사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 줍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거부하게 된다면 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제사를 거부하게 되는 것이기 되기 때문에 이 구원의 자격을 상실할 수밖에 없다는 경고가 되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지점에서 예수님의 유일하고 탁월한 구원 사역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우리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이 죄 용서의 사역이 얼마나 탁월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죄 용서는 어떤 행위나 어떤 제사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만 제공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 죄 용서의 유일한 근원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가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도 죄 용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가 스스로 뭔가를 해보려고 해결해 보려고 하더라도 그 모든 것들은 실패와 무위로 돌아가게 될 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한편으로 이 예수님께서 이런 죄 용서의 유일하고 온전하신 약속을 성취하시고 이루신 분이시라면 그분께서 우리의 마음에 새겨주신 이 생각에 새겨주신 주님의 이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삶은 어떠한 것인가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그 삶에 자기의 삶을 전적으로 헌신하기로 한 사람들은 마음과 생각에 새겨진 그 율법으로 인하여서 더 이상 이 죄의 즐거움에 참여하지 않고 오로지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에 복종하는 데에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균형이 우리를 참된 복음의 삶으로 나아가게 할 줄 믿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이 큰 은혜를 받은 우리의 삶이 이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까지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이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죄의 용서의 은혜를 우리가 다시금 기억하오니 이 은혜가 단지 소멸되는 은혜의 감격으로 그치지 않고 우리의 삶으로 발현되는 은혜로 경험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일하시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